자, 그러면 여러분 이제 조립이 다 됐으니까 제어기를 한번 우리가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CM510이라고 하는 이 제어기, 여기 보시면 CM510 희끗희끗하게 보이시죠? 자, 이렇게 요 제어기가 이 여러가지 뭐 버튼도 필요한데 요거 한번 명칭을 한번 알아보도록 할까요? 먼저 우리 눈에 제일 먼저 보이는 게 이렇게 생긴 거 있죠? 여기 스위치가 되겠습니다. 스위치. 전원 스위치요. 이제 전원 스위치를 켜면 전원이 들어와야 되는데 전원이 들어오기 위해서는 위쪽에 있죠. 이 전원 잭이 있죠. 여기 위쪽 면에서 보시면 여기는 전원 잭 아답터에서요. 여기다 전원 잭을 꽂고 그 다음에 여기 스위치를 on 켜보세요. 그러면 여기가 전원 LED에 불빛이 들어오죠. 예, 들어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요, 여러분들은 오른쪽에 보면 오른쪽에 이런 핀들이 있죠. 이 중에서 여기 하나, 둘, 셋, 3핀짜리 있죠. 여기에 연결해서 우리 다이나믹스의 모터에 연결했죠. 여기에다 연결하셔도 되고요. 이 아래쪽에 가면은 또 이렇게 하나, 둘, 셋, 3핀 있죠. 여기다 연결하셔도 돼요. 여기도 3핀 있죠. 여기다 연결하셔도 돼요. 왼쪽에 가면 또 여기에 3핀 있습니다. 예. 여기다 연결하셔도 돼요. 어디든지 관계없어요. 어디든지 관계없습니다. 이쪽으로 측면, 아랫면, 왼쪽 면에 있는 이 3핀으로 이 4개 중에 아무데나 연결을 해서 어디에? 다이나믹스의 3핀에 연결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위쪽에 보면 이렇게 여기 핀이 두 핀짜리 있는 것은 이게 배터리에 연결하는 부분이에요. 근데 우리는 배터리 사용 안 하니까 연결하지 마십시오. 여기 마찬가지로 그 3핀 여기다 연결해도 돼요. 근데 이쪽에 연결하면 복잡하시니까 측면을 이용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다음에 여기는 또 통신 포트 연결하는 건데 여러분 사용하지 않습니다. 여기 보면 우리 오디오 이렇게 뭐 마이크나 스피커 연결하는 잭처럼 생긴 거 있죠. 이게 바로 시리얼 케이블 연결 잭인데요. 우리 조금 이따 여기다 연결할 거예요. 자, 이제 제어기 이 앞면에 가서 보시면은 여기에 LED 몇 개 있어요. 여기 왼쪽에 있는 이 부분을 자세히 보시면 여기는 모드라고 되어 있고요. 모드. 그래서 모드는 manage mode, program mode, play mode. 모드를 표시하는 LED가 있습니다. 이 모드는요, 이 아래에 있는 이 빨간색 버튼 있죠. 이 버튼을 누르면은 어떻게 됩니까? 여기가 모드가 순서대로 돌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아직은 누르지 마십시오. 오른쪽에 상태를 나타내는 표시 LED가 있어요. 여기 TXD, RXD. 이것은 우리 컴퓨터랑 통신할 때 이 부분이 깜빡깜빡깜빡 거릴 거예요. 그 다음에 AUX, auxiliary 라고 하는 외부 LED가 되어 있습니다. 우리 다음에 프로그램 할 때 이 LED를 우리가 조절할 겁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면은 하나, 둘, 셋, 네 개 버튼이 있죠. 위쪽은 up, 아래쪽은 down, 왼쪽에 left, 그다음에 right 버튼이 있습니다. 오른쪽에 start라고 하는 버튼이 있습니다. 이런 거 있다는 것만 확인하고 일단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이 제어기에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케이블들을 어떻게 연결할 것이냐, 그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자, 여러분 여기 방금 보셨던 제어기 여기 있으시죠? 네, 제어기요. 이 제어기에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은 전원 잭을 연결하는 부분이 있어요. 이 부분은 아답터입니다. 아답터에 쫙 연결해 가지고 여기에다가 딱 꽂으세요. 그리고요, 여러분 부품들에 보면은 이렇게 납작하게 생긴 이런 장치가 있을 거예요. 한쪽은 USB 커넥터처럼 생겼어요. 상당히 큰 USB 메모리처럼 생겼죠. 그런데 한쪽은 USB 연결하는 쪽, 반대쪽은 이렇게 케이블로 해가지고 이런 긴 케이블의 이 반대편은 그 우리 스피커나 오디오 마이크 잭 있죠. 그렇게 생겼어요. 그 부분을 여기 serial 커넥터라고 했던 어느 부분이요? CM530의 이 부분, 이 부분 있죠? 이 부분에 꽂으세요. 딱 꽂으면 꽂아질 겁니다. 또 꽂아주시고요. 자, 이 반대편은 어디로 연결할 거냐면은 우리 컴퓨터로 연결할 거예요. 네, 컴퓨터 어디에? USB 커넥터로 연결을 한번 해보세요. 자, 연결하기 전에 우리 확인할 게 있어요. 여기 옆에 보시면은 이걸 작은 스위치라고 하는데 이걸 DIP 스위치라고 이야기해요. 이 DIP 스위치에 자세히 보면 가장 오른쪽 끝에가 RS232라고 적어져 있어요. 요게 그쪽으로 가 있어야 돼요. 엉뚱한 데로 가 있으면 이거 동작을 안 합니다. 제 오른쪽 끝에가 RS232 그렇게 되도록, 이쪽 끝에 되도록 아마 그렇게 세팅해서 보냈을 거예요, 여러분들한테. RS232에 세팅이 되도록 보냈으니까 가능하면 만지지 말고 그냥 사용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만약에 혹시 만지셨다면 이것을 RS232로 다시 맞춰주시고요. 이렇게 컴퓨터에 이제 꽂아주세요. 자, 그러면 컴퓨터에 꽂으면 우리 무슨 일 할 거냐면, 자, 이 로봇을 움직이려고 하면은 우리가 이제 하드웨어, 메커니즘을 다 만들었잖아요. 그럼 뭐가 필요해요? 소프트웨어. 소프트웨어가 필요하고 그 소프트웨어를 어디로? 이 제어기 CM510에다가 전달해주는 그런 과정이 필요해요. 뭘 통해서? 이 케이블을 통해서. 이 케이블에 이런 장치를 뭐냐면 USB to Dynamic Cell이라고 하는 변환 장치. 이 변환 장치를 이용해서 우리가 프로그램을 전달해 줄 거예요. 그럼 우리 프로그램이 필요하죠. 자, 그러면 우리 이제 프로그램이 어떤 프로그램을 이용할 건지 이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